구독자 이벤트.
구독자 이벤트 대체 뭐지?
그 파스타치에서 네일 해줬잖아.
아, 맞다 맞다 맞다. 기억난다.
근데 개웃겨.
돈 모아서?
어, 그냥 바로 택배로 보내는 거야.
죄송합니다. 저는 언니가 마라탕 사줬으니까 내가 오늘 왜 망신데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. 이 층 갈래? 여기 옆에도
벽돌이랑 똑같다.
아니야, 무슨 소리. 이렇게 야옹이 이게 마음의 눈으로 봐라. 마음의 눈으로. 어떻게 더 보일 수 없나? 어. 야옹아, 여기 한 번만 봐주면 안 돼? 봐줬다. 야옹이 안녕. 야옹이 안녕. 안녕 해주세요. 야옹 해주세요. 안 해줘? 알았어, 안녕.
간지가 이상.
아, 갬성. 아, 추워. 안 돼?
고양이 도망간다.
어, 두 마리인데?
어, 와, 저 진짜 빠르다.
와, 고양이다. 애기야.
갔다. 용감하네.
파오 말 안 해, 안 한 것 같다. 예전에 청바지를 사만 얼마 주고 샀거든?
예?
근데
브랜드 가서 사시지. 왜 스파오에서 사셨어?
음, 바지 진짜 예뻤어. 음. 그래서 바지가 너무 예뻐 샀다? 샀는데 문제가 여기서 먹어야 될 건 볶음면, 볶음면. 진짜 진짜 맛있어. 볶음면이랑 유산슬. 완벽한 조합. 야옹아. 검정색 야옹이는 심지어 저 잘 안 보임. <laughs> 검정색에 묻혀서.
정색이라고.
아니 아니. 아니 놀아 놀아 놀아. <gasps> 너무 귀여운데? 확대가 더 안 되는 게 너무 슬프다.
온다.
에? 고양이 온다고? 진짜? 진짜? 대박 대박 대박. 고양아, 야옹아. 야옹이 안녕? 대박 대박. 어, 야옹이 카, 카페 아는 사이니 혹시? 야옹아 어떡해. <laughs> 야, 나 길고양이인가 이렇게 그 사람 좋아하는 거 처음 봐.
아까 걔도 이랬다니까.
이 동네 고양이의 특징인가?
여기 되게 사람 되게 좋아해.
<laughs>
어, 스크래처, 스크래처.
근데 스크래처가 <laughs> 스크래처인 줄. 너무 귀여운데?
그러니까. 우와, 발가락 다 잘 타.
아니, 근데 발가락 길다. <laughs> 그니까 발, 발가락 되게 긴데? 발, 발가락이 되게 길어.
아, 저기가 밥 줬네. 밥 먹고 있었나?
아, 밥 먹고 있는 거였어? 너무 귀여워, 어떡해. 사랑에 빠진 것 같아. 나, 아, 귀여워. <laughs> 발라당.
음, 떨어진다.
발라당 쇼. 암컷이랬어. 검정색, 갈색, 흰색. 그러니까 암컷 아닐까?
어, 어.
레모네이드랑 자몽에이드. 아, 근데 너무 좋지 않아? 컵이 크잖아, 일단. 난 요즘 인스타 카페는 컵이 작아서 좀 싫어.
뭐?
좋네.
좋네. 진짜 개한적하다.
<laughs> 귀엽다.
아, 예쁘다.
어, 진짜 예쁜데?
포즈 잡는 거 아니야? <laughs> 진짜 오늘 고양이 넓다.
그니까.
슈퍼라는 넓어.
대왕암 지금 배 정모 중이라고. 무려 오천팔백 원짜리 이디야 음료라고. 얘들아 듣고 있니? 먹어봤거든. 근데 무슨 버터, 프랑스산 버터 크루아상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에게 이랬어. 근데 먹고 나가지고 프랑스에 간 것 같다면서. <laughs> 음, 나 저 문 어떻게 닫지? 에반데? 저렇게 높이 있는 문을 어떻게? 사다리? 어, 보일 수 없나? 어. 야옹이, 야옹이가 잘 안 나오네. 아이씨, 디에스엘알 들고 왔어야 됐나봐. 아니, 디에스엘알로 찍었으면 잘 나왔을 텐데. 야옹아, 여기 한 번만 봐주면 안 돼? 봐줬다. 야옹이 안녕. 야옹이 안녕. 안녕 해주세요. 야옹 해주세요. 안 해줘? 알았어, 안녕. 너무 귀엽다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어머, 저 찍어주세요. <laughs> 야옹 해드릴까요, 수지씨?